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안산시 단원구 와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여덟 세대 중에 어, 복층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 어, 테라스 있는 공간에서 제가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주변 입지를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굉장히 한적한 어, 주택가에 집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특이한 거는 주변에 빌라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른 빌라들보다 좀 높아요. 그래서 조금 어, 시각적으로 시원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역으로는 서해선 달미역 역세권을 어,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변에 뭐 공원도 있고 초중고 학군도 제대로 잡혀있는 데이기 때문에 어, 이억 중반대로 복층 테라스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은 영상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럼 일 층 영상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일 층에 내려왔고요. 자, 일 층 현관 쪽부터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관의 모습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자, 현관 바닥 같은 경우는 어, 고급 타일 바닥으로 마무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보시면 전체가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놓은 모습 볼 수 있고, 좀 저렴한 빌라 가면은 아직도 여기를 벽지 처리해 놓은 현장들이 더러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처, 처리를 안 했고, 어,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을 해 두었고요. 자, 일괄 소등 스위치 확인할 수 있고, 자, 좌측에 보시면 키높이 신발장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 자, 띄움 시공 되어져 있고요. 신발장 하부, 상부 나눠놓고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비워놨습니다. 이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이쁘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키홀더나 자주 잃어버리시는 깜빡하는 물건들 이쪽에 놓고 어, 외출하실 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면 쪽으로 삼 단 슬라이드 중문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어, 중문 확인 같이 한번 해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문 열고 달, 닫히는 텐션도 적당한 느낌으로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일단 어, 중문 열고 들어왔을 때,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주방 공간하고요. 그 다음에 방, 다용도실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 이쪽이 어, 욕실, 그리고 이쪽이 어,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이 전용 면적이 그렇게 큰 집은 아니지만 그 아래가 나뉘어서 복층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 음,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자, 거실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시각이 오후 한 시 십 분 정도 되었거든요. 이 집이 어, 정남향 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바닥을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이게 언뜻 봐서는 지금 타일 모양처럼 되어 있지만, 어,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 굉장히 장점만을, 어, 합해놓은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천정 보시면 고급 최신 엘이디 등이 시공이 잘 되어져 있고 매립등, 할로겐 등이 은은하게 비춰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거실 삥 둘러서 이렇게 사각 프레임으로, 어, 간접등도 마련을 해 두었고요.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바깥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전형적인 빌라촌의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옆에는 산도 보이고 그래서 공기도 좀 좋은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적한 주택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집이 지금 특징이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집들이 좀 낮아요. 그래서 이 집이 지금 꼭대기층이고 오 층이고 그 다음 복층 집이기 때문에 다른 빌라, 그러니까 다른 주변의 집들 때문에 내 시야가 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빌라치고는 굉장히 그런 부분이 시원시원한 집이다. 자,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 남향 쪽으로 해서 제가 빛을 등지고 쓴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자, 지금 비춰드리는 부분이 자, 이제 아트 월 공간 되겠습니다. 아트 월 공간은, 어, 집 사이즈에 대비해서 적당한 공간으로, 공간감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와이드한 고급 타일로 마무리를 해놓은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티비를 다 벽걸이로 다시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다 위쪽으로 올라와서 시공이 되어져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반대편 쪽으로 자, 사 인용 소파가 디피가 되어 있는, 어, 소파월입니다. 별다른 건 없고요. 민트색 고급 벽지로 마무리를 해 두었고 소파는 사 인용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의 모습을 같이 둘러보았고요. 자, 다른 부분을 보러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 이제, 어, 주방의 모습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단촐한 것 같아요. 예, 별다른 크게 뭐 특징이 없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어, 나는 좀 집은 크지도 않고, 어, 아주 저렴한 가격에 복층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픽을 하시면 괜찮은 선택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주방은 이렇게 일자 구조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 상부는 화이트 톤의 주방 수납장들이 되어져 있고요. 하부는, 어, 그, 그, 하부는 연두색, 어, 연두색 톤의 하부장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삼 구 고화력 가스레인지, 그리고, 어, 주방 후드, 그리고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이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련을 해 두었고요. 어, 주방이 크진 않은데 싱크볼 공간만큼은 굉장히 대형으로 뽑아놓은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의 모습 보셨고, 그 주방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 제가 체크해서 좌측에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고급 타일로 마무리를 해 두었고요. 그리고 이 다용도실로는 어, 나비엠 일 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 천정에 보시면은 이건 뭐 별거 아니지만 어, 건축주님의 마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빨래 건조대도 어, 수동으로 하나 마무리를 어, 시공을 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에서 첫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자, 일 층에서 안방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작은 방이, 지금 보시는 작은 방이 있고, 그 다음에 복층에 아주 넓은 방이 있기 때문에 총 방은 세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방도 고급 마루바닥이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 거실과 주방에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디자인하고 재질을 좀 다른 거로 사용을 했고요. 얘도 어, 고급 마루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방도 어, 남향방을 끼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침대, 책상, 작은 장까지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확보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으로 자, 욕실입니다. 자, 욕실에도 남향 쪽 환기창을 끼고 있기 때문에 어, 습기 그리고 뭐 그런 곰팡이 걱정 같은 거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일 층 사이즈에 비해서, 비해서는 욕실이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레인 샤워기랑 코너장 두 개, 그리고 이제 이쪽은 전형적인 어, 주방 타일을 사용하였는데, 자, 이쪽 보면은 우드톤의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나무가 될 수는 없겠죠? 왜냐면 나무로 어, 거, 저 욕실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우드 모양으로 한쪽 벽을 어, 포인트를 준 모습 볼 수 있고요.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욕실 수납장, 그리고 욕실 선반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욕실까지 보셨고요. 일 층에서 안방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방 공간 사이즈 상당합니다. 양쪽 다, 어, 열자가 넘는 듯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고급 마루바닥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좌측 하단에 어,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안방은 거실과 더불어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일 층 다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제 이 층 올라가서 일 층 보실 텐데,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거실 마주보는 대로 어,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장을 하나 요 사이즈에 맞춰 설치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러면 깔끔하게 물건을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대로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라갈 때 느낌을 제가 이제 발을 일부러 세게 세게 이렇게 굴르면서 올라가는데 느낌이 어, 나쁘진 않네요. 어, 견고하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는 게 맞고요. 자, 이 부분이 자, 복층의 모습입니다. 복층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복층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지금 보시면 가운데가 굉장히 높고 어, 사이드, 저쪽 사이즈나 이쪽 사이드로 갈 때 이렇게 굽혀지는 느낌인데 이 끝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끝이 어, 백칠십 정도가 됩니다. 고가. 저쪽으로 내려갔을 때는 저쪽은 고가 조금 더 얕아지긴 해서 일반 성인분은 가면서 지금부터, 예. 자, 지금부터 조금 꾸기, 숙이고 들어가면 예, 자, 요 이 층 붙박이 서랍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여드리는 부분이 아까 영상 초반에 어, 시작하셨던 그 테라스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았고요. 자, 테라스 나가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어우, 시원해. 나오니까 바람이 확 부는 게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이제 이제 가을이 익어가고 있고 이제 겨울이 시작돼가고 있는데 이런 시원한 테라스에서 우리 가족들 바비큐 파티 한번 하면 아, 기분이 아주 끝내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